암송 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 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의 메시지를 잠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죽고 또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오늘 13절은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육신대로 사는 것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받는 자의 삶의 모습에서 분명한 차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칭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속적인 사상과 행동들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성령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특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된 것만으로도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영광과 기쁨의 존재가 되는 것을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안에 거하는 삶을 세상적인 삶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셨고 우리는 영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가 되십니다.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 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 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암송묵상 8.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로 15절 말씀. 아멘.
오늘은 암송 묵상 8번째 시간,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살폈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 13절 15절 말씀을 가지고 또 여러분 하루의 삶 승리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과 동행하면서 우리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 안에 거하고 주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응답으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벌써 이제 암송 묵상이 8번째입니다. 189절을 향하여서 나가는데 여러분 어렵지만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계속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영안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암송은 기독교 영성의 세계에 들어가는 출입구와 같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방법이다 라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샤마임 189절 암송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 정통 영성 수련법인 예수기도 칸큐티의 방식으로 여러분 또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은혜, 영의 세계가 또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들어가는 세계가 여러분에게 펼쳐 보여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암송 묵상 9번째 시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샬롬.